이 시간에는 이 책으로 합니다. 팔자를 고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열 몇 가지를 갖다가 2023년 11월 12일부터 2024년 1월 27일에 걸쳐서 쭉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내가 팔자가, 사주팔자가 곧 실력이고 능력이고 노력이라고 그랬죠. 사주팔자가 좋으면은 삐빠빠 놀라죠. 가만히 있어도 돈, 벼슬, 이쁜 여자가 날라온다. 그럼 팔자가 사주팔자가 나오면은 피, 눈물, 땀을 바가지로 흘리고 뼈가 부러지고 온갖 모욕과 실패자들을 갖다 다 맛본다 그랬죠. 그래서 팔자를 조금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열 몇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뭐냐면은 그럼 팔자가 바뀌는 걸 제가 어떻게 알 수 있나? 눈에 보이고 느껴진다. 다 보이고 눈에 느껴지는 건 아니지만은 색격시군 공기시색이기 때문에 많은 부분을 갖다가 보고 느낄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팔자가 바뀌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삼라만상은 내 상통이라 그랬죠. 내면과 외면은 같기에 마음을 좋고 밝게 설명, 겉모습이 바뀌고 용모가 바뀌면 팔자도 바뀐다. 사주팔자가 얼굴을 만들고 얼굴이 마음을 만든다 그랬습니다. 마음이 바뀌면은 얼굴이 바뀌고 얼굴이 바뀌면은 마음도 바뀐다 이 말입니다. 또는 좋은 운이 오면은 먼저 건강해지고 뼈골과 관상이 좋은 상으로 바뀌고 살이 후하게 찐다. 여러분, 살은 곧 돈이기 때문에 약간 후덕한 거는 괜찮아요. 여자들이 그걸 모르고 막 삐쩍 마르게 살 빼는데 그 남자들 좋아하지 않습니다. 돼지갈비를 소갈비는 살이 붙어 있어야 좋죠. 하늘과 팔자가 자연스럽게 환골탈태와 성형을 시켜준다. 또 큰 부귀를 지면은 그에 맞게 관상이 확 좋게 바뀐다. 이 관상도 바뀝니다. 환골탈태가 어렵지만은 환골탈태라는 말이 나왔을 때는 그게 있기 때문에 나온 거죠.
둘째는 운이 나빠지면은 눈빛이 흐려졌다가 운이 좋아지면은 눈빛도 살아난다. 안색과 눈빛이 바뀐다. 얼굴에 붉고 검고 푸른빛이 사라지고 붉고 누렇고 탁하고 날카로운 눈과 눈빛이 검고 맑고 밝고 부드럽게 된다. 좁은 이마가 차츰 넓어지고 빛이 나는 등 전체적인 분위기가 밝게 바뀌면서 관상과 팔자가 바뀐다. 얼굴 전체가 누르스름하면서 윤기가 흐르고 빛이 번쩍번쩍 난다. 얼굴 기색이 좋으면 액운이 물러가고 좋은 일들이 줄줄이 생긴다. 특히 이마가 넓어지고 빛이 나야 한다. 관상 중에 뭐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습니까? 눈이 제일 중요하죠. 근데 이 눈은 너무 작아가지고 구별이 쉽지 않아요. 근데 가장 구별이 쉬운 게 뭐냐면 이 이마입니다. 이마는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게 헤드라이트고 안테나고 천기를 받는 이게 거울이고 그렇다 그랬죠. 코미디 황제 이주일도 이마가 벗겨져 대머리가 되고 나서야 젊은 시절의 가나 기나긴 무명을 접고 인기를 구가하게 되었다. 이 출세하려 그러면은 이 이마가 그 볼로네즈처럼 아주 깨끗하고 잘생겨야 됩니다. 이마가 이 하늘이 열려야 된다. 말 작은 하늘이 열려야 된다. 그래서 여자들이 대머리를 굉장히 싫어하는데 대머리 치고 다 웬만큼 출세하고 다 먹고 삽니다. 왜? 하늘이 열리기 때문에. 이 하늘의 천기를 받는 이 안테나다 이 말이야. 태양 전지판이다 이 말입니다. 지금 검찰총장도 보면은 이 원래는 머리가 빽빽했는데 이마가 이렇게 열렸죠. 머리가 빠져가지고. 코미디 황제 이주일도 늙어서는 대머리였습니다만은 젊었을 때는 어떻습니까? 머리가 빽빽해요. 그래서 이 원래 타고날 때 이마가 넓든지 안 그러면은 후천적으로라도 이 머리가 빠져가지고 머리가 열려야 됩니다. 이마가 열려야지 만사가 형통하고 출세하고 돈 번다 이 말입니다.
일본, 몽골, 만주족들이 변발을 한 것은 천기를 받기 위해서다. 일본, 몽골, 만주족이 이게 변발을 했죠. 그거에 대해 가지고 요새 뭐 유튜브 보니까 뭐 야들은 싸움을 많이 해가지고 싸움하면은 투구를 써야 되는데 투구를 쓰면은 땀이 나가지고 땀을 갖다가 <laughs> 덜 나도록 하기 위해서 머리 열이 덜 나도록 하기 위해서 안에 변발을 했다 하는데 진짜 웃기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그럼 일본 같은 경우는 더운 지역이 맞지요. 그럼 겨울은 왜 할 건데? 그럼 몽골하고 만주족 이런 데는 추운 지역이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천기를 받기 위해서 변발을 한 거다. 중세시대 때 보면은 천주교 수사들도 보면은 이 위에 머리에 이 짱, 우리는 <laughs> 사투리 짱배기라고 하는데 짱배기 이걸 쳐놨어요. 왜 쳐놨냐 하면은 하늘과 하나님하고 교신통신을 잘하기 위해서. 자, 천기를 잘 받기 위해서 이 변발을 한 일본이나 몽골이나 만주족들은 중국을 먹거나 아시아를 먹거나 세계를 먹거나 했죠. 전두환 전 대통령 이마를 관상학에서는 최고로 친다. 출세한 사람이나 도가 높은 스님, 목사 등 종교인들을 보면 이마에서 빛이 번쩍 번쩍난다. 국회의원이나 대통령 당선자들도 선거 전부터 이마에 빛이 번쩍 번쩍난다. 사람 이마에 보면은 여러분들을 하면 여기에 이게 뿔이 나와 있어요. 뿔의 흔적이 있다 이 말이에요. 꼬리뼈의 흔적이 있듯이 뿔의 흔적이 있다. 양쪽에. 출세하고 돈 많은 사람 보면은 관상학적으로 누굽니까? 이승만 이마도 대단한데 전두환 이마를 최고로 칩니다. 전두환 이마는 여기에 숟가락에 기둥이 대여섯 개인가 18개인가 있어요. 그리고 도가 높은 스님이나 목사들 보면 이맛이 번짝번짝하죠. 부처님이 어떻습니까? 그 예수님 얼굴 주위에 보면은 그 빛이 번쩍번쩍 나는 그걸 해놨죠. 부처님도 누른 빛이, 부처님 그 불상이 왜 노란색입니까? 빛이 번쩍번쩍 나서 그렇죠. 그래서 대통령 선거 전이나 국회의원 선거 전에 당선될 사람은 이마에 빛이 번쩍번쩍 납니다. <laughs> 귀신 신화를 까먹은 소리라고요? 예의 양반, <laughs> 당신이 무식한 거다.
셋째, 명심보감에 사람이 가난하면 지혜가 짧아지고 복이 이르면 복이 오면은 마음이 밝아진다고 했다. 즉 사람이 가난하게 되면 생활이 쪼달리고 심신이 모두 오그라들어서 지혜를 발휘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도리어 줄어들고 더 나아가서 자기 죽을 줄만 골라 산다. 가난하면 철이 없다. 발등에 불 끄기 보죠. 반면 복이 오게 되면 지혜가 밝아져서 계획을 잘 세우게 되고 일에 대해 일을 갖다가 잘 대처하게 되어서 일이 순조롭게 이루어진다. 요즘 아이들 말로 지름신이 와서 지르는 것마다 대박이 온다. 이게 사주팔자가 나쁜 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이 철도 없어요. 근데 사주팔자가 좋은 시기가 오면은 지름신이 옵니다. 지름신이 <laughs> 뭐냐면은 이게 무의식에서 전생이 팔식 아리아식, 응? 전생에서 누적되어 있는 거기서 이야기해 주거나, 안 그러면 신의 세계에서 무의식을 통해 이야기해 주거나, 아카시 레코드에서 이 무의식을 통해서 지름신을 보내줍니다. 안 그러면 자기가 뛰어난 사람 같으면 보호령이 지름신을 갖다가 발동을 시켜준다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좋은 운이 오면은 봄처녀처럼 마음이 편안하면서 밝게 설레고 들뜨고 새로운 기운이 쏟고 건강해지고 현명해지고 일이 트인다. 특히 재물운이 올 경우에는 그 이전에 살이 후하게 찌고 여자가 먼저 오거나 같이 온다. 여자와 돈은 아래에서 위로 흐르고 시공을 초월해서 날아온다. 일을 잘 풀기 전에 어떻습니까? 봄처녀처럼 마음이 붕붕 뜬다 이 말입니다. 희망으로 설레고 그렇다 이 말입니다. 건강해지고 현명해지고 그렇게 된다. 돈하고 여자는 같다 그랬죠. 돈이 벌리는 시기에 되면은 여자도 같이 옵니다. 진짜냐? 진짜다. 그리고 살은 돈이기 때문에 약간 후둑한 게 좋아요. 이성한테 매력도 있고. 그리고 대부분 중력에 의해서 위에서 밑으로 흐르지만은 그걸 거슬려가 흐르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여자하고 돈은 밑에서 위로 흐르죠.
넷째, 내 의도대로 일이 이루어지고 하는 일마다 막히지 않고 10가지 중에서 세네 가지만 해놓으면은 나머지는 알아서 척척대고 뭐든 아다리가 잘도 맞는다. 노력 대비 몇 배의 효과가 나타난다. 주위에 좋은 사람들만 있게 되고 자꾸 도와주려고 하거나 적극적으로 협조해준다. 그 일이 안 되려 그러면 내가 10가지 중에 8가지, 9가지 해놨는데 한두 가지가 틀어져서 방해하는 사람이 나타나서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연락을 해오고 만나자고 그런다. 돈 되는 일이 생겨서 바빠진다. 획기적으로 운이 트일 경우에는 귀인이 반드시 온다. 그러나 팔자가 바뀌고 막혔던 것이 개통되기 전에 액땜이나 명현현상 또는 호정반원이 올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한다. 액땜이란 단순히 흉운이 아니라 길운을 동반한 것을 말하는데 보통은 대단히 좋은 운수가 오기 일보 직전에 나타난다. 고진감래고 호사다마죠. 명현현상은 어떤 상처가 아물기 전에 돌연 급속도로 가해지는 고통을 말한다. 겨울의 해뜨기 바로 직전이 가장 어둡고 춥게 느껴지는 것처럼 어떤 상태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고통의 과정을 겪어내야만 한다. 이것은 모든 생명체에게 적용되는 우주의 법칙이다. 자, 이번 시간에는 팔자가 바뀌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나? 팔자 바꾸기 위해서 가장 좋은 거는 뭐라겠습니까? 가장 효과적인 거는, 가장 기본적인 거는 기도하고 걷기입니다. 그러면 또 보시겠죠?